사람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아, 재밌겠다. 가봅시다. 자, 우리 첫 자전거 대회하는 우리 서철이님. 자, 신나는 행사. 첫 번째 어필. 사고 났나? 왜 이래 이거? 중천대? 아, 무슨 일이야 이거? 아, 그란폰도는 이런 묘미가 있지. 다섯 번째 어필. 아, 좋다. 여섯 번째 어필. 와, 잠바 벗어야겠다. 어우, 살겠다. 어우, 시원하다. 아, 나왔다. 아. 에? 1차 보고서 도착. 도너스, 꽈배기, 초코파이, 콜라, 식수, 에너지젤.
꽈배기 저기 있어요.
이야, 만났어, 만났어.
메디오.
그란, 그란, 참, 그란, 그란. 그란, 그란. 아, 우리 세슬론을 많이 만났습니다. 자, 우리 홍천 그란폰도 세슬론 파이팅! 이야, 서철인이 빨리 왔네. 빨리 왔어, 빨리 왔어. 명언이야, 명언. 아하, 아하, 좋다. 도착. 후! 바로 고고.
다 왔어. 갑시다.
Go go!
자, 이제 미디어 그란폰도 나눠졌습니다. 그란폰도 시작. 홈 시작됩니다. Go go go! 와, 낙타등 기가 막히네. 아, 놀리냐. 운동된다, 운동돼. 52km 지점. 홈 종료. 버스 먼저 보내고 갑니다. 자, 13km 뒤에 두 번째 보급 있답니다. 화이팅! 시계 밟았다. 아, train, train, train. 짜짜짜짜짜짜. 두 번째 보급. 콜라. 이제 65km 지점. 외국 사람 3명 발견. 아, 너무 많이 먹었다. 바나나 2개, 방울토마토 20개. 흡수 완료. 습니까?
괜찮습니다.
예, 완주 갑시다. 하배째 정상. 이제 20km downhill. 대규모 train 탑승. 40으로 쐈습니다. Cheers. 짠, 짠. <laughs> 거의 100km까지.
아, 하고 있어.
화이팅! 홍천으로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설악은 우리에게 포기는 없다. 악마의 속삭임. 내가 돈 내고 이 짓을 왜 할까? 7km 지점 정상. Oh my god. 후!
자, 선수 여러분, 비가
그래. 후! 후! 비 온다. 후! 그래서 안전하게 내려가겠습니다. 5km 남았습니다. 5km. 야, 500m. 아, 너무 힘들었네.
완전 받으러 갑시다. 아, 여기 이런 길이. 감사합니다. 역시 여기 짝둥철인 메디오 폰도 행복철인 그란폰도 성공. 포토는 못 참지. 짱게가 제일 맛있어. 타고 나서.